안녕하세요. 다이노포스TV 채널의 강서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장난감은 블루캅의 최종 진화 형태, 네, 블루캅 트리니티예요. 드디어 왔어요. 어, 이 친구는 메탈카드봇 S 십 화에서 어, 무카라가 아, 준에게 별바다 거인들과 인간의 미래를 맡긴다고 하면서 블루캅의 궁극의 힘이 깨어나면서 어, 블루캅의 최종 음, 음, 진화의 힘이 깨어났어요. 그리고 이건 블루캅 트리니티의 메탈카드예요. 음, 그리고 안에 이렇게 블루캅 트리니티의 포스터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뒷면은 어, 메탈카드 설명서고요. 음, 음, 그리고 이 컴은 총으로도 변신할 수 있어요. 여기 금색 날을 접어주신 다음 음, 음, 여길 이렇게 해, 해주시고 고 여길 이렇게 해주신 다음 음, 여기 칼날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음, 총 모드 완성이에요. 스타라이팅 캐논! 음, 그럼 블루캅 트리니티의 네, 기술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는 이 총에서 강력한 에너지탄을 발사해서 상대를 눌러버리는 스타라이징 캐논. 두 번째는 이 웨폰 카드가 검이 되어 바닥에 내리꽂아 거대한 배리어를 펼치는 슈퍼노바 쉴드. 세 번째는 는, 는 블루 건소드의 예, 에너지를 모두 모아 아, 상대에게 강력한 한 방을 날리는 갤럭시즈 퍼니셔. 어, 이렇게 세 가지 기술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이십삼 화에서 어, 블루캅이 여기 윙을 펼쳐 쳐 블루캅이 하늘을 날았어요. 어, 그때 스카이갤러과 기간테렉스하고 멋진 대결을 펼쳤었죠. 결과적으로는 이기지 못했지만요. 어.
어. 그리고 웨폰 카드 변신은 엄청 간단해요. 여기 이걸, 이걸 펼쳐서 그냥 이쪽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있어. 맨 왼쪽에 가면.
그리고 여기 이쪽 부분에 결합시켜 주시고, 어, 여기 이쯤에
맨 왼쪽이 아니고 맨 오른쪽이겠지.
어, 뒷면인가? 다시 해볼게요. 여기 이쯤에 결합시켜 주세요. 이렇게 하면 메칼, 메탈카드 장착 완성이에요. 그럼 vehicle 모드로 변신해 볼게요. 여기 가슴에 이걸, 잠시만요. 이걸 분리해 주시고 여기 날개 부분을 분리해 주세요. 이것까지 빠졌네요. 음. 그리고 팔을 분리해 주신 다음, 역시 새 제품이라 엄청 단단하네요. 그리고 여기 다리와 몸통 부분을 분리해 주세요. 블루캅부터 변신해 볼게요. 어. 여기 이 부분을 접어서 그래서 어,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 음, 여기 이 엔진 부분을 백팔십 도 돌려서 그래서 어, 여기를 준비해 주신 다음 여기 트렁크를 올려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 여기 이 부분에 맞게 결합해 주세요.
여기 타이어 세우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이걸 여기 검정색 부분을 올려주신 다음 여기 이렇게 결합해 주시면 블루캅 S vehicle 모드 완성이에요. 멋있는데요? <laughs> 그럼 이번엔 블루 커맨더를 변신시켜 볼게요. 여기 금색 부분을 내려주시고 오, 여기 양쪽에 이걸 분리해 주신 다음 음, 다리를 뭉쳐주세요. 그리고 이걸 이쯤에 몰아세운 다음 음, 여기 이걸 맨 뒤로 넘겨주세요. 어, 이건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이 부분에 결합시켜주세요. 그리고 여기 맨 끝에 이걸 이렇게 넣어서 어, 얼굴을 넣어주신 다음 이쪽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날개 부분에 여기 이쯤에 맞춰 결합시켜주세요. 그리고 여기 홈에 맞게 결합시켜주시고
보이는 부분만 익었으면 나가는 것 같고.
이렇게 하면 블루로더 완성이에요. 아니, 블루 커맨더인가? <laughs> 자꾸 헷갈리네요. 그리고 이렇게 메탈카드 수납도 가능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 블루로더 변신해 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어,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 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아, 아.
어, 완전 간 게 아니고 하나는 조금 더 하네.
해주신 다음 팔을 결합시켜 주시면 블루로더 완성이에요. 음, 오, 세대 다 멋진데요? 우와, <laughs> 진짜 크다. 아, 음. 그럼 다시 합체해 볼게요. 아, 이 부분을 이렇게 빼주신 다음, 음, 이걸 이렇게 빼서 이쯤으로 꺾어주시고 여기를 접어주신 다음 여기 이걸 빼서 여기 날개를 펼쳐주시고 어, 어, 여기 이렇게 해주신 다음 여기 이걸 접어서 이렇게 해주세요. 어. 그 다음 여기 이걸 펼쳐서 어, 메탈 카드가 분리됐네요. 음. 그래서 이걸 분리해 주시고 어. 음. 이것도 분리해 주신 다음 다음 아, 그 전에 이걸 먼저 빼주세요.
근데
그리고 여기 이것도 빼주시고요.
한번 생각 써놨어. 어, 그거 맛있어. 근데 좀 이상해. 그거 그거 있잖아. 코인 급락했어. 팔천 원 사.
이렇게 해주신 다음 여기 홈에 맞게
자세히 다시 들어가서 십오만 원 주고 샀거든.
결합시켜 주시고 어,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빼서 여기 이 부분도 빼주신 다음
그래서 내가 더 비싼 매장에 갔거든. 비싼 메뉴
여기 홈에 맞게 결합시켜 주세요.
사백육십 원이야. 근데 사천칠백 원이야.
음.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옛날에 내가
이렇게 고정시켜 주세요.
어, 그때는 많이 나눠놨는데, 와, 그 진짜 그 정도로 몰랐어. 오만 원에 이십만 원 냈다. 와, 좋다. 이랬는데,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어,
그리고 블루 로더는 이렇게 반으로 나눠주시고 슬라이드 해주세요.
바로, 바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 여기를 이렇게 해서 타이어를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장착시켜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자, 결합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블루캅 트리니티 완성이에요. 메탈 카드도 장착해 볼게요.
아니,
총 모드와 건 모드가 있는데 전 건 모드로 할게요.
엄마가 그 다 넣어놓는데. 아, 그거. 다 해놓은 거지.
완성이에요. 멋있죠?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